저희가 이번에 컴투스 프로야구 이천이십일 비제이 챔피언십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와!
사실 어떻게 보면 유튜버 대표로서 어,
네.
어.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또 한 야구 하지 않습니까?
저, 저는 근데 원래 비제이였었는데.
아프리카 영정충 아닙니까? 아 근데 우리 컴투스가 설마 또 대회를 하는데 상금이 없겠습니까? 아. 최선을 다해가지고 계정을 육성을 해놔야 돼요.
아, 그럼 우리가 만약에 진짜 잘해놓으면 유리하게 시작하는 거네?
아.
내가 미리 한 한 달 정도 먼저 키워봤거든요.
해봤어?
현질도 좀 하고 이랬는데 생각보다 재밌어. 일단 제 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님들이 지금 시작을 안 했을 때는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를 거예요. 자, 싹 롯데로다가 싹 맞췄어.
오! 와.
요게 이제 제일 좋은 카드거든. 시그니처 이런 것들이.
아.
컴투스 관계자 형님 보시면 이거 그냥 기절해요.
아, 레어 카드예요, 이게?
아니 시작한 지 한 달 됐는데 이걸 다 맞췄다?
현질 아닙니까?
와, 조금 하긴 했는데.
오!
와!
아, 이게 한 대 칠 때 울려, 이게.
진동이 빡!
어, 조이스틱처럼 막 울려.
저랑 뜨실래요?
네.
컴프야?
플레이, 플레이. 아, 현, 현질하고 지는 건 좀, 아!
으.
아!
아 제가 좀 아, 아 오랜만에 해서
아,
아,
손이 안 풀렸어.
뭐하니까?
아, 리드?
눈치 게임이에요 근데 이거.
지금. 그렇지!
아 아쉽네요.
아, 우리 원준이 형님께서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원.
바로 바뀌었는데?
어, 어떻게 알았어요?
오, 좋았다.
여긴지 어떻게 알았어요?
아 수비가 너무 사기네.
어!
더블 아웃.
아, 일루, 일루구나.
오, 오, 딱 봐도 이대호. 오, 진짜 이대호 선수야.
이대호 선수 갑니다.
와, 이거 실제 선수랑 비슷하게 딱.
와. 야, 야, 이거는, 이거 홈런 가나요?
비슷하게 똑같이 가요, 똑같이.
홈런 가나요?
갑니다, 홈런 갑니다. 이대호 선생님 홈런 보여줘! 병살?
와!
야구 게임도 비슷하잖아요. 어, 야구 게임도 똑같아요.
그렇죠.
어! 홈런.
아, 이거 홈런이다. 아.
크게 맞아버렸죠! 아, 홈런하면 손에서 진동이 빵 느껴져.
그니까, 빵, 빵 느껴지는 게 느껴지네.
어. 뭐, 요렇게 하는 거다. 그거부터 합시다. 가이드 미션 있잖아.
아, 예.
이 미션이 지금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이렇게 있거든?
예, 예.
이거를 다 깨면은 진짜 아까 그 레전드 선수, 어, 받아.
정민철 선수! 와!
그러니까 대회 전까지 이것만 제발 해달라.
아, 정말 궁금합니다.
다음 주에 진짜 해온다는 조건으로 삼십만 원씩 제가 카드깡 해드리겠습니다.
와! 나이스!
아, 내가 또 그냥 우리가 이겨야 되니까 내가 어.
그쵸.
컴프야?
제가 대리깡 해도 됩니까?
아, 네. 아, 똥손 아니에요?
아, 저 똥손 아닙니다. 노란색이 떠야 제일 좋은 거야.
아, 노란색.
노란색이 막 반짝반짝 거릴 거야. 두산 베어스 맞죠?
네, 맞습니다. 제발! 제발!
응, 됐습니다.
아.
아하.
아,
컴프야?
아, 제발. 어?
아, 아 초록색도 좋아.
아, 어, 초록색.
초록색이 두 번째 좋은 거예요.
오, 아, 두 번째 준 거야? 오!
오, 오 베어스 나왔다. 베어스 나왔다.
오!
이러면 좋은 거야.
오!
자기 팀 자기 그게 나와야 돼.
오!
아, 이게 노란색이구나.
됐어, 됐어.
베어스가 나와야 돼.
오, 오, 오!
베어스!
오, 제발, 제발!
야, 배웠어, 배웠어요.
야, 우리 우승하는 거 아니야?
골든글러브 선수가 되네. 이게 제일 좋은 카드거든요.
이게, 이게, 이게?
오, 제일 좋은 카드. 오, 제발, 제발, 제발.
이건 무조건 좋은 거 뜨는 거라서.
베어스, 베어스.
아, 베어스도 확정이에요.
오, 그럼 무조건 좋은 거잖아요.
음. 야, 엠브이피! 어? 이야, 어, 이제 라인업 짜보면은 헤르난데스 바뀌고 또 제일 선생님 이렇게 바뀌고,
어, 좋은데요? 어우, 재밌다. 팀 이렇게.
카드 바꾼 재미가 있어.
그지? 베어스 선수가 여덟 명이잖아. 그럼 베어스 선수만 전부 다 모든 능력치 올라가.
아.
좋았습니다. 구천육백까지 올라갔어.
야, 제가 지금
와.
오.
칠천육백이거든요?
예. 자, 작비님. 작비님도 한번 까드릴게요.
아니, 제가 깔래요.
알겠어요. 그럼.
노란색, 으아, 노란색, 와, 오, 오, 노란색 아니에요, 방금?
오! 떴어, 떴어.
와, 노란색!
오, 노란색, 와, 두 개, 두 개!
와!
기아! 기아, 기아가 나와야 돼. 기아가 안 나오면 소용이 없어. 아, 작비님 깔 줄 아시네.
이제 여기서 기아?
기아.
기아 지금 없죠?
어, 기아 없어요.
오케이, 여기가 기아라는 뜻이죠?
저 두 개 다 딱 떠버리면은?
딱 기아가 나오면 레전드. 리얼 레전드.
기아! 야, 해태!
기아 맞아?
손동열!
오!
손동열! 손동열 선수! 와! 대박! 레전드! 레전드 선수! 손동열 몰라요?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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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레전드 인정. 라이브 선수백. 여기서 기아가 나와야 돼. 기아가 안 될 수도 있어.
무소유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야지, 어, 아.
아, 기아가 나오면 그래도 괜찮아.
아.
어쨌든 작비님은 구천이백.
컴프야?
저 준비됐나요?
자, 이긴 사람은 십만 원 추가 현질.
네. 자, 갑니다.
화면 눌러요.
컵으로 오겠죠, 처음에는. 보입니다. 보여요! 오! 어디 안 돼요! 일로, 일루로 달립니다. 제발, 제발, 일루로! 일루로 안착! 아. 감정 표현 하나 딱 눌러주고요. <laughs> 오나요, 오나요? 지금! 오!
야, 재넌 잘해!
아, 아, 나 리듬이 형을 잘해요, 리듬.
야, 재넌 잘해! 이루타!
자, 잠깐만요. 이 안 그럴 건데요.
오, 재넌이 잘하는데?
갑니다, 갑니다. 아!
야, 뭐야?
나이다! 이거 이 점 먹고 갑니다!
야, 아웃 하나도 없지?
아, 아, 네, 아웃 하나도 없거든요? 오! 야, 나이다!
야, 잘해.
채우님, 저희 스승님 좀
예?
야, 재넌 우리 카톡이잖아.
진짜 너, 너, 아, 이 새끼 진짜 잘해.
야, 우리 카톡이잖아.
아, 제가
재넌이야, 그냥 현질을 몰아주자.
야, 그래, 몰아줘야 돼, 이거.
잠깐만요. 육, 이, 이.
컴프야?
여러분들, 저희 사월 십구일 매주 월요일 오후 일곱 시에 매주 아프리카티비에서 공방하니까 많이들 시청해주시고 저희 컴투스 프로야구 이천이십일 많이 즐겨주시면 베스트 시츄에이션.
아, 우승합시다!
아,
우승 가자! 가자! 우승 가자! 우승 가자!
가자! 오케이, 저 지금 당연한 거지.
사, 사, 이 맞죠?
사사이 오케이.
네, 사, 사, 이.
아니요.
사사이라.
넌 어떤 플레이를 원해? 소형준 같은 패스트볼 투수? 강백호 같은 홈런 타자? 정호영 같은 사이드암도 멋있지. 아니면 이정후 같은 타격 센스는 어때?
모두 플레이해봐.
리얼 야구의 모든 플레이, 오직 컴프야에서. Play number one, 컴투스 프로야구 이공이일.